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찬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이슈 11월 마지막 주 토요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 관련 예산 항목이 처음으로 보건복지위원회 수정 예산안에 반영됐다는 기쁜 소식으로 문을 엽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는 지난 11월 14일 열린 전체 회의에서 치의학연구원 설계비 2억 원이 포함된 2024년 수정 예산안을 통과시켰는데요. 지난 8월 25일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을 위한 법률적 근거 마련을 골자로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가결된 보건의료기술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따른 후속 조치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의원이 지난 11월 9일 열린 보건복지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서면 질의를 통해 해당 예산 반영의 필요성을 강조하기도 했죠. 이처럼 치의학연구원 관련 예산 항목이 처음으로 정부 예산안에 공식 반영됨에 따라 법제사법위원회 등 향후 국회 논의와 의결 과정에서 톡톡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다만 이 예산안은 보건복지위원회 예비심사를 통과한 것이어서 12월 초 국회 예결산 특별위원회에서 의결을 해야 최종 확정됩니다. 실제로 국내 치과 재료 생산액은 2022년 기준 3조 3,274억 원에 이르며 전체 보건의료 생산액의 21.1%를 차지하고 수출액도 1조 1천억 원으로 10.8%를 차지하고 있지만 치의학연구원의 부재 등으로 치과 R&D 연구비 비중이 턱없이 부족한 현실인데요. 이번에 예산안이 통과되면 치의학 분야에 특화된 연구, 개발 지원이나 인력 양성 등 정책적인 지원이 더욱 용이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무쪼록 치의학연구원 설립의 초석을 마련할 수 있는 좋은 소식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19 위기 단계가 심각해서 하향된 지 약 반년이 지났는데요. 코로나19를 겪으며 강화됐던 치과 감염관리 매뉴얼, 지금은 어떻게 운영하고 계신가요? 치과 감염관리 기본을 다시금 돌아보고 치과의 감염관리 환경을 한 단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마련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대한치과감염학회가 오는 12월 10일 서울대 치과병원에서 2023년 추계학술대회를 개최하는데요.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최근의 사회적 트렌드를 짚어보며 치과 감염관리의 중요성을 환기하는 강의들이 마련됐습니다.
서울대 치전원 예방치의학교실 조현재 교수가 ChatGPT를 활용한 치과 감염관리, 직원 교육부터 감염관리에 대한 환자 홍보까지를 주제로 강연하고, 서울대 치전원 치주과학교실 조용장 교수가 치과에서 적절한 항생제 처치를 주제로 최근 약물 남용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상황에서 항생제의 바람직한 사용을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후 필수 보수교육을 겸한 강의로 서울대 치전원 김우진 박사가 의료법에서 바라본 바람직한 광고와 허위, 과장 광고를 주제로 의료법의 이해를 돕는 시간을 갖고요. 신구대 치위생학과 이선혜 교수가 기구 재처리 과정을 다룬 강의를 펼칩니다. 이날 학술대회는 오후 12시 30분에 시작하는데요. 학술대회에 앞서 오전 세션에서는 치과 감염관리 책임자 과정이 열립니다. 감염학회는 그동안 정리되어 온 대한치과의사협회 감염관리 매뉴얼과 미국 CDC 감염관리 프로토콜 등을 기반으로 교육 아카데미를 설립했는데요. 교육 아카데미는 치과 병의원 감염관리 책임자와 실무자들에게 효율적이고 실질적인 감염관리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치과 감염관리 아카데미와 같은 교육활동을 펼쳐나갑니다. 이번 교육은 오프라인 교육에 앞서 12월 1일부터 3일까지 온라인 강의를 듣고 12월 10일 오프라인 현장에 참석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그동안 치과 감염관리 가이드라인이 어렵게 느껴졌던 치과의사와 치과 종사자가 참석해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듯합니다. 이번 대한치과감염학회 추계학술대회의 대회장을 맡은 서울대 치전원 김성태 교수는 이번 학술대회가 치과 감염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면서 여러 개원의 및 치과 종사자들과 감염관리의 유익한 내용을 공유하는 시간이 되도록 준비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학술대회 신청과 자세한 사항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